교우 여러분, 오늘 9월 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김태근 신부님과 함께 성무일과 바칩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모 탄신 날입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태어나신 날이에요. 우리 교회 교우님들 가운데 성모 마리아 세례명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도서 158쪽 낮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른쪽 121편입니다. 이 산 저 산 쳐다본다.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 주님에게서 나의 구원은 오는구나.
내 발이 헛디딜까 주 너를 지키시며 졸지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느니 졸지 않고 잠들지도 아니하신다.
주님은 너의 그늘 너를 지키시느니 주께서 네 오른편에 서 계신다.
낮에 해가 너를 해치지 않고 밤에 달이 너를 해치지 못하리라.
주께서 너를 모든 재앙에서 지켜주시고 네 목숨을 지키시리라.
떠날 때에도 돌아올 때에도 너를 항상 지켜주시리라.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는 마태오복음 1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다음과 같다. 아브라함은 이사악을 낳았고 이사악은 야곱을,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았으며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제라를 낳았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헤스론은 람을, 람은 암미나답을, 암미나답은 나흐손을, 나흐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았으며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아비야는 아삽을, 아삽은 여호사밧을, 여호사밧은 요람을, 요람은 웃지야를, 웃지야는 요담을, 요담은 아하즈를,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히즈키야는 므낫세를, 므낫세는 아모스를, 아모스는 요시야를 낳았고 이스라엘 민족이 바빌론으로 끌려갈 무렵에는 요시야는 여고니아와 그의 동생들을 낳았다. 바빌론으로 끌려간 다음 여고니아는 스알디엘을 낳았고 스알디엘은 즈룹바벨을, 즈룹바벨은 아비훗을, 아비훗은 엘리야킴을, 엘리야킴은 아졸을, 아졸은 사독을, 사독은 아함을, 아힘은 엘리훗을, 엘리훗은 엘르아잘을, 엘르아잘은 맛단을, 맛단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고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나셨는데 이분을 그리스도라고 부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생활과 묵상 35쪽 글입니다. 제가 나서 자란 농촌 마을은 생산과 생활 공동체이자 기억의 공동체였습니다. 마을 분들을 만나면 자주 듣는 말이 있었습니다. 네 생김새와 행동 거지, 생각하는 것이 가족과 친척의 누구누구를 닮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사람 중에는 이미 세상을 떠났거나 기억조차 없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내 안에 많은 내가 있다면 그들은 핏줄로 이어진 내 부모와 친척의 삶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나는 실존적인 존재일 뿐만 아니라 통시적 존재입니다. 교회도 성경도 알지 못할 때 기독교와 그 신앙에 대한 오해와 반감이 컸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누구는 누구를 낳았다는 예수의 족보였습니다. 왜 힘들게 예수라는 서양 사람의 족보를 외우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알고 믿는 것은 예수의 족보는 창조주 하느님의 사랑과 구원의 섭리 이야기라는 겁니다. 하느님의 사랑과 구원의 힘은 인간의 윤리와 도덕의 힘보다 깊고 강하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를 읽으며 감사와 희망이 깊은 곳에서 솟아오릅니다. 위로부터 오는 힘에 감싸이고 희망을 봅니다. 지금의 나는 아주 긴 세월 동안 다양한 수많은 사람들의 굴곡진 삶과 신앙과 지혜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 긴 시간과 많은 사람들을 부르고 주관하신 분은 바로 창조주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의 섭리 안에서 그들의 열매였듯이 나 또한 주님의 섭리 안에서 내 뒤에 올 누군가의 열매를 준비하는 작은 씨앗이나 도구가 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잠시 묵상합니다. 기도서 161쪽 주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함께 대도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기도 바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험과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 인류에게 지혜와 힘을 내리시어 온 세상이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온전함과 평화를 되찾게 하여 주소서. 감염된 모든 환자들을 돌보시어 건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어 바이러스를 물리치게 하소서.
코로나19의 치료와 방역과 퇴치를 위해 힘쓰는 여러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손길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은총과 힘을 주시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저희가 몸으로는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고 있지만 신앙 안에서 주님과 언제나 가까이 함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느님의 이끄심으로 우리 가정과 교회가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성모 마리아께서 탄생하신 날인데요. 우리 온 세상의 여성들, 어머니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성모 마리아를 세례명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을 위해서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느님, 세상 모든 어머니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를 양육하며 사랑하고 웃어주고 일하시는 모든 어머니들에 대해 하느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자녀를 위해서 슬픔과 기쁨의 눈물을 흘린 모든 어머니들에 대해 하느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여자에게서 태어나 그 사랑으로 양육된 예수님에 대해 인내와 기다림의 사랑을 상기시켜주는 마리아에 대해 하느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어머니됨의 책임을 진 모든 이에게 주님의 지혜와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베풀어 주소서. 모든 사랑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들어주소서. 아멘.
아멘.
코로나19 때문에 일하시는 많은 분들이 큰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느님, 공업과 상업에 종사하는 이들, 농업과 어업에 종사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우리가 그들의 노동의 열매를 누리면서 당신의 창조물에 감탄할 수 있게 하소서. 예술인, 과학자, 선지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그들의 일을 통해 우리가 창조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하소서. 정치와 의학 분야, 사회복지와 구조사업, 당신의 교회에서 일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일이 어렵고 단조롭거나 일로 인해 위험에 처하는 이들, 일의 요구 때문에 압박을 받는 이들과 함께 해주소서. 해외에서 나라를 위해 일하는 이들과 가족과 헤어져 일해야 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원로 어르신들을 위해서 또 병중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월순 앵리스, 이순자 사라, 정재숙 모니카, 형옥남 아가타, 명정희 한나, 정정희 드보라, 박수현 사무엘, 라원식 모이석, 노원석 다윗, 홍주현 린다, 최성근 요셉, 유은숙 드보라, 김승만, 유은숙님 시댁, 김원경 스텔라, 서연호 에드워드, 송건순, 김영애님 모친, 김영진 디모테오, 김원호, 김완주님 부친, 송주한 어거스틴, 유상현 에스더, 곽영희, 김효정님 모친, 서성분, 이민혜님 모친, 이기순 사라, 김상훈 요한, 김상진 프란시스, 이상훈 요한 신부님, 황인찬 베네딕트 신부님, 정태준 프란시스 부제님, 이은희 드보라 사모님, 그리고 이정진 도로테아 교우님의 시아버님이신 유성근 세실 교우님, 또 우리 교회의 미래 세대들 윤단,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영, 구본석, 박혜준, 류정하, 이채령, 박솔, 박찬, 류선하, 김진경, 이병찬, 박상현, 김상훈, 김상범, 박시현, 이예은, 우리 교회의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창조의 은총으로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외로운 인생들에게 가정을 주셨나이다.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보호에 의탁하오며 간절히 구하오니 모든 악습과 허황된 욕망과 세상의 헛된 자랑을 버리게 하시고 믿음과 사랑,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우리의 가정을 채워주소서. 혼인성사를 통해서 한 몸이 된 부부를 변함없는 애정으로 묶어주시고 부모는 자녀들을 자애로움으로 보살피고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게 하소서. 또한 우리 모두의 마음이 뜨거운 사랑으로 불붙게 하시어 서로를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161쪽 아래에 있는 개응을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오늘은 성모 탄신 축일이어서 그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주님의 은총으로 복되신 동정녀께서 성자 예수를 낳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이 시작되었나이다. 비오니 성모의 탄생을 기념하는 우리에게 사랑과 순종의 은총을 내려주시어 주님 안에서 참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교우님들 오늘 성무일과 마칩니다. 간밤에도 바람이 많이 불던데요. 그래도 오늘은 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모처럼 햇빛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여러분들 기지개 한번 크게 켜시고요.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